유다의 왕 요시야의 아들 여호야김이 다스리기 시작한 때에 여호와께로부터 이 말씀이 임하여 이르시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너는 여호와의 성전 뜰에 서서 유다 모든 성읍에서 여호와의 성전에 와서 예배하는 자에게 내가 네게 명령하여 이르게 한 모든 말을 전하되 한마디도 감하지 말라. 그들이 듣고 혹시 각각 그 악한 길에서 돌아오리라. 그리하면 내가 그들의 악행으로 말미암아 그들에게 재앙을 내리려 하던 뜻을 돌이키리라. 너는 그들에게 이와 같이 이르라. 여호와의 말씀에 너희가 나를 순종하지 아니하며 내가 너희 앞에 둔 내 율법을 행하지 아니하며 내가 너희에게 나의 종 선지자들을 꾸준히 보내 그들의 말을 순종하라고 하였으나 너희는 순종하지 아니하였느니라. 내가 이 성전을 실로같이 되게 하고 이 성을 세계 모든 민족의 저줏거리가 되게 하리라 하셨느니라. 같죠? 예레미야가 여호와의 성전에서 이 말을 하매 제사장들과 선지자들과 모든 백성이 듣더라. 아멘. 예레미야 20장 우리 봤듯이 거기 이제 하나님 말씀을 대언하고 회개하라고 촉구했던 예레미야를 사람들이 죽이려 하지 않습니까? 심지어 자기의 고향에 있는 친인척까지도 이 예레미야를 죽이려고 하고, 또 예레미야를 갖다가 성전에서 설교했을 때 때리고 목을 갖다 이렇게 나무로 이렇게 착고를 씌워가지고 묶어놓질 않나, 여러 가지 이제 이런 속에서 이제 이 5번이나 나를 죽이려고 합니다. 이런 거에 대해서 이제 하나님이 이제 답변하는 이런 것들이 20장까지 있었잖아요. 20장까지요. 그리고 나서 이제 21장에서부터 뭐가 있냐면 이 종교 지도자와 정치 지도자들에 대한 심판이 있었어요. 그래서 21장에서부터 왕들에 대한 아주 우상 숭배하고 간악한 그 왕들, 여기 나오는 요시야의 그러한 아들들 3명과 또 손주 여호야긴, 그들의 그러한 우상 숭배와 불의를 행한 것에 대한 심판이 있었어요. 그리고 나서 또 뭐냐면 거짓 선지자들에 대한 심판이 지금 뭐냐면 앞에 있었습니다. 거짓 선지자들이 다 뭐예요? 백성들이 듣기 좋은 말, 또 자기가 바라는 말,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말이 아니라 자기네들의 그러한 소원, 우상 숭배하면서 죄 가운데 있으면서 그렇게 하는 그런 예. 그래서 예루살렘 망하지 않는다. 이 예루살렘 성에는 하나님의 성전이, 하나님이 계시는 곳이 있다. 뭐 이런 얘기를 하니까 사람들이 얼마나 듣길 좋아하겠어요. 근데 그런 선지자들이 이제 아마 이제 굉장히 득실거렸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그렇게 심판이 이제, 그러나 이제 그런 선지자들에 대한, 거짓 선지자에 대한 심판이 있었습니다. 아울러 이제 거기 이제 제사장들까지도 있었죠. 그리고 나서 이제 여기 26장에서부터 이제 계속 지금 뭐냐면 하나님께서 성전에 가가지고 예레미야로 하여금 지금 오늘의 말씀 선포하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하나님의, 우리 25장에 하나님의 심판이 예루살렘 성전, 우상 숭배가 가득한 예루살렘 성전에서부터 시작한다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그 예루살렘 성전에서도 하나님의 심판이 임하면 유다 땅은 끝난 거죠. 끝나니까 하나님의 본심은 그들을 회개하고 거룩하게 정화시켜서 다시 언약 백성으로 제사장 나라로 너 서게 하는 건데 듣지 않으니까 어떻게 하겠어요? 그래도 어떻게 돼요? 오늘 말씀에 성전 가서 이제 전하라는 거죠. 성전에 가가지고 이 성전이 멸망하게 되니까 멸망하지 않도록 하나님을 경외하고 주의 말씀에 따라 순종하고 언약 백성답게 살라고 지금 뭐냐면 성전 설교가 이 26장에 이제 등장하는 거예요. 그래서 등장해가지고 이런 심판의 메시지가 이제 요 뭐가 냐면 왕과 거짓 선지자에 대한 이 심판이 이제 뒤에 이제 30장에서 33장에 가면은 또 위로의 말씀으로 이렇게 끝납니다. 물론 그 뒤에 또 계속 심판의 메시지가 있습니다만 항상 하나님의 이런 심판 경고의 메시지 그 끝에는 또 이렇게 위로의 말씀이 있어요. 항상. 왜요? 하나님의 본심은 돌아오길 바라니까. 예. 근데 우리는 그걸 갖다가 악용하거든요. 뭐냐면 뭐 어차피 나에게 뭐 좋은 거 주시고 나에게 뭐 잘해줄 건데 뭐 이러면서 사람들이 이렇게 회개하는 걸 갖다가 소홀히 하고 이렇게 등한히 여기고, 그러니까 그 마음이 점점 더 어떻게 돼요? 에이, 돌짝박 같은 마음이 돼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을 도무지 깨닫지 못하는. 그래서 거기에 대한 아주 그 하이라이트가 그 가운데 하나가 이 26장이에요. 그래서 여기서 이제 성전에서 설교를 하니까 이제 재판이 벌어지는 거예요. 고소하는 사람이 제사장과 거짓 선지자들이 고소를 해요. 근데 그 재판이 이 유예가 돼요. 그러니까 무죄 판결이라는 것보다도 유예가 돼요. 뭐냐면 하나님이 간섭해요. 왜요? 아직 멸망할 때까지 남았거든요. 예. 그래서 여기 지금 보면 26장 1절에 요시야의 아들 여호야김이 다스리기 시작한 때, 근데 1차 바벨론의 침공이 이 여호야김 4년째 침공이 시작됐거든요. 주전 605년에 그때 공격이 이제 시작되거든요. 왜냐하면 전쟁에서 앗수르와 애굽 군대를 갖다 바벨론이 격퇴시키거든요. 그러니까 애굽의 속국으로 휘하에 있었던 유다는 당연히 바벨론의 침략을 받는 거죠. 그게 여호야김 4년째예요. 근데 지금 뭐야? 시작할 때, 그러니까 4년 전에 뭐냐면 하나님이 성전 가서 설교하라고 하는 거예요. 회개하라고. 이제 그런 얘기예요. 그러니까 요런 때만 해도 그래도 어떻게 돼요? 사람들이 예레미야의 말에 지금 듣는 사람이 좀 있었던 것 같아요. 이제 그 듣는 사람이 여기 이제 그 17절, 18절에 이제 장로들이 일어서 가지고, 왜냐면 유대 지도자들의 이제 여기 뭐야 그룹이 뭐냐면 왕과 제사장, 선지자만 있는 게 아니라 장로들이 있었거든요. 근데 그 장로들 가운데 몇몇 사람들이 예레미야의 말씀이 하나님께로부터 왔으면 어떡할 거냐 해가지고서 그 재판을 갖다 이렇게 유보를 해요. 죽이려고 했는데 못 죽여요. 이제 이런 이제 사건이 이제 이 뒤에 나오거든요. 이런 거 보니까 하나님께서는 지금 이런 장로들 같은 사람들을 구원하고자 하는 그런 마음들이 있었던 걸 우리가 보게 돼요. 자, 근데 요 동일한 사건이, 요 비슷한 사건이 지금 뭐냐면 예수님에게도 똑같이 나타나요. 우리가 이제 이번 주일날이 종려주일이에요. 종려주일을 이제 우리가 맞이하고 우리 예수님께서는 이제 성전에 들어가셔가지고 지금 강도의 굴혈로 하나님의 기도하는 만민이 기도하는 이제 강도의 굴혈로 바꿔버린 그걸 갖다가 이제 다 뒤엎어버리고서 성전을 청결하게 하는 그 사건이 있었잖아요. 이제 성전 그 청결 그 사건으로 지금 뭐예요? 하나님의 마음을 이해하지 못하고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게 된단 말이에요. 이 성전을 갖다 뒤엎어버렸으니까 그 당연히 이제 그 죄목으로 그 자리에서 즉결 처분할 수 있는데도 불구하고 사람들에게 뭐냐면 정치적으로 죽이려고 해서 십자가에 죽이는 거거든요. 빌라도에게. 그게 다 종교 지도자들이 작당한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런 사건이 지금 연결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러면 예수님이 이 종려주일날 이 지금 뭐냐면 나귀 타고 입성하시면서 왜 성전에 들어갔느냐? 그게 중요하잖아요. 왜 중요한 거예요? 예수님이 참된 성전이시니까.
근데 참된 성전은 사람의 손으로 지은 것이 아니라, 그렇잖아요? 예수님이 성전이고 예수님을 머리로 한 저와 여러분들이, 그리스도의 몸인 저와 여러분들이 성전인 거거든요. 성전인 거거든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목적이 뭐냐? 참된 성전을 만들기 위해서 오신 거예요. 그러면 사람의 손으로 지은 이 성전은 무너져야죠. 왜? 그걸 의지하고 사니까. 근데 이것을 갖다 예수님은 이 종려 주일날 입성해가지고 성전 들어가지고 청결하고 거기서 또 뭐예요? 많은 말씀을 전하시잖아요. 많은 말씀을 전하시잖아요. 지금 같이 연결이 돼요. 그러면 예수님이 참된 성전이고 그 참된 성전에 들어오려면 회개하고 하나님의 자녀가 돼야 참된 성전의 한 구성원이 되잖아요. 그래서 이 성전의 주인이라는 이 사실, 또 성전을 만들게 오셨다는 이 사실을 사역 초기서부터 해요. 그래서 원래 성전 기능에서 뭐가 있어요? 죄를 사하는 일이 있었죠. 왜? 성전에서 짐승을 드리고 제사를 드리면서 너의 죄가 사함받았느니라. 근데 그게 다 형식적이야. 네? 예수님 보실 때 다, 하나님 볼 때 형식적이야. 그래서 예수님이 어떻게 돼요? 성전 바깥에서 지금 뭐냐면 우리 중풍병자 환자가 친구에 의해서 지붕을 뚫고 내려오잖아요. 그랬을 때 예수님 뭐냐면 네 병이, 너의 병이 사함받았다, 치유받았다 이렇게 하지 않아요. 뭐라 그래요? 너의 죄가 사함받았다 그러잖아요. 당신이 누군데 죄를 용서. 죄는 성전의 제사장이 하는 얘기예요. 근데 제사장도 아닌 네가 왜 죄를 용서하냐라고 해가지고서 사람들이 예수를 죽이려고 하는 그런 발단이 되거든요. 그럼 그게 뭐예요? 아, 예수님은 자기를 과시하기 위해서 죄를 용서해, 그 얘기가 아니라 예수님이 성전을 세우러 오셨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참된 성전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예루살렘 성전의 바깥에서 성전 사역을 하신 거예요. 그런 관점을 보셔야 돼요. 심지어 성전에서 또 뭐 얘기돼요? 문둥병 환자, 한센병 환자가 너가 청결함을 입었다. 그 제사장이 하는 선언이에요. 근데 누가 해요? 예수님이 선언을 한단 말이에요. 왜? 예수님이 참된 제사장이시니까. 네? 그걸 지금 사역 초기서부터 보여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모든 부분들, 예수님이 행하시는 그 모든 부분이 성전 바깥에서 성전 기능을 수행해요. 왜요? 참된 성지자, 제사장이시고 그분이 참된 성전이시기 때문에. 아멘. 그래서 우리가 신앙생활하는 데 있어서 이런 성전에 대한 이런 안목을 가지고 예수님의 사역을 보면 그만큼 우리가 하나님의 구원이 풍성해지는 거예요.
하나님의 구원이 풍성해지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사건 속에서 이 당시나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성전을 청결케 하고 또 성전을 세우고자 했던 그 모든 것들이 참 하나님의 구원의 계획 속에 있다는 것을 우리들에게 보여주고 있어요. 단순히 저와 여러분들 죄 사함 받고 우리가 하나님 자녀가 되는 게 우리 예수님의 구원의 목적이 아니에요. 그렇게 해서 하나님의 성전을 세우려고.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을 성전에 그리스도의 몸의 한 지체로 부르신 거예요. 그래서 보다 더 원대한 하나님의 구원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또 단순히 성전만 짓냐? 그렇잖아요. 더 넓게 뭐가 있겠어요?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도록 하는 거예요. 그게 구원의 다 여정 가운데 있는 이런 사건입니다. 우리가 다음 주에 우리가 지금 오는 주간에 종려주일에서부터 우리가 고난주간을 하지 않습니까? 이제 그런 속에서 지금 오늘 말씀과 연관해서 볼 때는 성전 기능을 회복하기 위해 오신 예수님, 사람의 손으로 지은 곳에 하나님이 계시지 아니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주라고 고백하는 그리스도의 몸에 우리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줄 믿습니다. 그게 하나의 성경에 우리 신약에서 나타나는 사건들이에요. 그러니까 내가 성전이지만 우리가 성전이잖아요. 예수님을 머리로 한. 그러니까 예수님을 나의 주님이라고 고백하지 않으면서 내가 성전이다 그러면 안 돼요. 우리 교회가 이렇게 모였는데 예수님이 우리의 주님입니다라고 고백하고 그 주님이라 고백한 저와 여러분들이 그리스도의 한 몸이요 한 지체라는 생각 속에 모여야 교회지, 그런 생각 없이 모이면 그게 무슨 교회겠어요? 그냥 동아리, 그냥 어떤 개 모임 이런 거에 불과한 거죠. 그런 얘기하는 게 아니라 우리는 그리스도의 몸을 모이면 세우고, 왜? 상합하고 연락함으로. 그리스도가 머리시니까. 흩어지면은 주님의 성전으로서 아직 하나님의 살과 피를 먹고 마시지 못한 자들을 위하여 하나님의 사랑을 나타내는 삶을 살아가는 것이 저와 여러분들. 그래서 어떻게 돼요? 더 많은 성전 재료들이 성전이 세워지면 어떻게 돼요? 그게 사람이 주께로 돌아와서 더 세워가는 것이 오늘 우리들의 사역이고 교회가 존립하는 목적 가운데 하나거든요. 자, 그런 것들을 염두 생각나게 하는 이런 본문입니다. 자, 이런 우리 좀 더 보죠. 1절부터 9절에 성전 설교가 이제 시작이 됩니다. 자, 시작되면서 이렇게 얘기를 해요. 뭐라고 그러냐면은 하나님이 성전뜰에서 얘기하라. 그러면서 3절에 그들이 듣고 혹시 회개할 수 있을 거다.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경고를 얘기합니다. 만약에 순종하지 않으면 6절에 이 성전을 실로 같이 되게 하고, 이 실로는 무슨 말이냐면요, 엘리, 대제사장 사무엘이 어렸을 때 엘리 대제사장 밑에서 이렇게 이 성전에서 자라났잖아요. 그때 법궤가 어디에 있느냐? 실로라는 장소에 있었어요. 실로. 근데 그 실로가 어떻게 돼요? 무너졌어요. 심지어 실로에 있던 그 법궤가 블레셋에 빼앗겼어요. 그래서 다윗 왕 시대 때 그 법궤를 갖고 오지 않습니까? 그런 역사적인 사건이 있잖아요. 그래서 그 실로가 지금 뭐냐면 없어져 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서 실로같이 되게 하며, 이거는 뭐냐면 이 성전이 어떻게 된다는 거예요? 없어진다는 거예요. 이 사람이 세운 이 솔로몬의 그 위대한 성전이 뭐 없어지고 한다는 거예요. 이게 얼마나 이 막말입니까? 이스라엘 사람 입장에서 볼 때, 더구나 제사장과 선지자들, 거짓 선지자들 볼 때 이거보다 막말이 어디 있겠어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이 말에 대해서 8절 9절에 잡아서 죽이려고 하는 거예요. 잡아서 죽이려고 하는 이런 모습. 우리 여러분 스데반 집사도 똑같은 얘기예요. 돌 맞아 죽었을 때 이 상황과 똑같은 상황이에요. 이 메시지가 똑같은 상황이에요. 성전을 헐라, 이것이 예수님의 그러한 죽음의 모습인 것처럼 이 스데반 집사도 그렇게 하니까는 돌 맞아 죽은 이런 사건이거든요. 자, 여기인데 그래가지고 10절에 보니까는 유다의 고관들이 다 이렇게 모여가지고 어디로 오면은 이 말을 듣고 왕궁에서 여호와의 성전으로 올라가 여호와의 성전 새 대문의 입구에 앉으면 이제 재판이 벌어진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고발을 합니다. 이제 고발하는데 누가 고발하느냐? 11절에 제사장과 선지자들. 예수님 누가 고발해요? 대제사장과 지금 여러 사두개인들, 이런 사람들이, 종교 지도자들이 다 고발한 거예요. 제사장들이 다 고발하는 거예요. 심지어 거기 다 여러모로 왕도 다 동참한 모습이죠. 그렇게 하니까 이때 누가 등장하느냐? 16절에서 18절을 한번 보세요. 16절에서 18절을 이렇게 보면은 이런 말씀이 있어요. 고관들과 모든 백성이 제사장들과 선지자들에게 이르되 이 사람이 우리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으로 우리에게 말하였으니 죽일 만한 이유가 없느니라. 이제 이런 표현을 쓰는 거예요. 그러니까 갑자기 고관들과 모든 백성이 이런 얘기하는 거 보니까 종교 지도자들은 하나님 말씀 안 듣지만 그동안에 예레미야의 사역을 통해서 고관들과 모든 백성 중에 그 말을 듣는 사람들도 있었던 걸 이렇게 보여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도 잘 알다시피 포로로 끌려간 자들 중에서는 다니엘도 있고 에스겔도 있는 거 아니겠어요? 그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걸 보면은 어느 정도 역할이 이렇게 사람들이 들을 귀가 있었던 걸 보는 거죠. 그러면서 이 17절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여호와의 이름으로 말했기 때문에 죽일 이유가 없다, 이렇게 얘기하면서 이 뭐라고 그러냐면 17절에 그러자 그 지방의 장로 중 몇 사람이 일어나 백성의 온 회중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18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유다의 왕 히스기야 시대에 모레셋 사람 미가가 유다의 모든 백성에게 예언하여 이르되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셨느니라. 시온은 밭같이 경작지가 될 것이며 예루살렘은 돌무더기가 되며 이 성전에 사는 산당의 숲과 같이 되리라 하였으나 18절 19절 보십시오. 유다의 왕 히스기야와 모든 유다가 그를 죽였느냐? 히스기야가 여호와를 두려워하여 여호와께 간구하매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선언한 재앙에 대하여 뜻을 돌이키지 아니하셨느냐? 우리가 이같이 하면 우리의 생명이 스스로 심히 해롭게 하는 것이니라. 딱 그런 거예요. 왜냐하면 그때는 히스기야 시대는 앗수르의 공격을 받아가지고 아주 이렇게 포위돼 가지고 멸망 직전이었잖아요. 근데 하나님 앞에 미가 선지자의 말을 듣고서 회개하고 부르짖으니까 하나님이 앗수르부터 지켜준 사건이 있었잖아요. 근데 이 사건이 뭐냐면 100년 전 사건이에요. 100년 전 사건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똑같은 상황이, 바벨론이 이제 점령을 할 상황이 지금 얼마 안 남은 상황에서 이와 같은 예언을 했을 때 사람들이 미가 선지자의 말을 듣고 회개했다고 한다면, 이 사람이 말하는 이것에 대해서 우리가 죽인다고 한다면 이게 뭐냐 이게. 그러니까 이런 사람들이 시대시대마다 남은 자들이 있는 거예요. 다 죄악이 관영한 그런 남은 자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을 죽였을 때 다 뭐예요? 아리마대 요셉이 있었고요, 니고데모가 있었다니까요. 네? 니고데모 있었다니까요. 그런 사람들이 다 주변에 시대시대마다 있는 거예요. 예. 힘이 없어서 그렇지. 예. 대세에 밀려서 안 돼서 그렇지 마음 아파하고 괴로운 사람들이 있다 이 말이에요. 이 말. 오늘 우리들이 이처럼 예배드리고 하나님의 신앙생활하는 게 뭐예요? 죄악이 관영한 이 세대 속에 또 거기에 편승된 많은 사람들 속에 심지어 예수를 주라고 고백하는 많은 사람이 있다 할지라도 우리는 드디어 참된 여기 앞에 나온 것처럼 무화과가 돼야죠. 썩은 무화과가 되면 안 되죠. 하면 안 되죠. 우리가 고난주간을 이렇게 앞두고 40일 신앙훈련하는 이런 모습들이 다 뭐예요? 우리들이 뭐냐면 참된 하나님의 잡수시에 합당한 무화과가 되기 위해서 하는 거거든요. 예? 뒤집지 않는 전병이 되면은 하나님이 토해낸다 그랬어요.
호세아 선지자 한 말이에요. 뒤집지 않은 전병이 뭐예요? 부침개를 갖다 뒤집지 않아 보세요. 위에는 안 익고 밑에 타버리지. 누가 먹어요? 예수님은 우리에게 생명의 떡이 돼가지고 서로 더불어 먹으라고 했는데 예수님이. 근데 주님 우리가 먹고 우리가 영생하는데 우리의 몸을, 우리의 삶을 주님이 잡수시지 못하면 그게 무슨 소용이에요? 뜨겁든지 하든지 차갑든지 하라. 이게 뭐냐 이게. 그러니까 이런 속에서 오늘 우리들이 이 시대 속에서 정말 이런 사람들이 있다는 걸 생각하고 예레미야처럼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전하는 거고, 그러면 이렇게 사람이 깨어나는 일이 있는 거고, 이들이 이제 포로로 끌려가겠죠. 그래서 그들이 거기서 어떻게 돼요? 정화되고 깨끗한 데 가운데 다시 바벨론 포로로 본토로 돌아오겠죠. 네? 그 삯꾼들과 썩은 무화과는 안 돌아가고 예루살렘에 죽겠죠. 그런 사건이 있는 거예요. 자, 그러면서 이게 뭐냐면 20절부터 24절에 예레미야가 이렇게 설교를 하자 지금 뭐냐면 예레미야와 같이 지금 뭐냐면 회개하라 하면서 선포했던 선지자가 여기 20절에 나와요. 우리아예요. 그러니까 예레미야의 이 말과 사람들의 이런 반응 속에 이렇게 마음 아파했던 이 선지자들이 지금 뭐냐면 예언하는 거예요. 여호와의 이름으로 예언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레미야만 예언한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런 선지자들이 하나님이 세웠다는 거예요. 참된 선지자들을. 그런데 21절에 죽이려고 하니까 애굽으로 도망가요. 왕이 데려가가지고서 뭐예요? 잡아와요. 왜냐면 여호야김은 애굽에서 세운 왕이에요. 그러니까 친하니까 거기까지 쫓아가가지고서 잡아와요. 참 불행한 일이죠. 데려와서 죽입니다. 그래서 그냥 던져버려요. 23절에 칼로 죽이고 그의 시체를 평민의 묘지에 그냥 던져버려요. 그러면 이렇게 되는 상황에서 예레미야가 여기 어떻게 돼요? 위험하잖아요. 예레미야를 가만두겠어요? 예레미야를 이제 왕이 죽이려고 하겠죠. 백성은 죽이라고 하지 못하지만, 그래서 여호야김 때문에 이제 막 이제 핍박을 당합니다, 예레미야가. 근데 죽게 되는 그 상황에서 24절 우리 읽고 우리 마무리하겠는데요. 24절 읽겠습니다. 사반의 아들 아히감의 손이 예레미야를 도와주어 그를 백성의 손에 내어주지 아니하여 죽이지 못하게 하느니라. 그러니까 하나님의 손길이야. 자, 그런 문제가 있어요. 뭐냐, 의문이 있어요. 뭐냐? 아, 왜 하나님 우리아는 왜 죽이시고 예레미야는 왜 안 죽이셔? 그죠? 예수님의 아주 최측근 제자 중에 베드로와 요한과 야고보가 있어. 요한과 야고보는 형제야. 왜 야고보는 사역 초기 때 그냥 순교하게 하고, 이 요한은 그냥 아주 밧모섬까지 그냥 90세이 넘도록 끌려가 아주 있게 하면서 사역하게 하고, 누구는 사역하자마자 죽고 누구는 그냥 오랫동안 살게 하고.
우리는 볼 때 죽으면 무조건 나쁜 거 이렇게 생각하잖아요. 근데 순서를 바꿔가지고 우리의 입장에서 죽음 얘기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입장에서 또 하나님 품에 있는 그 사람의 입장에서 한번 돌려서 얘기해 보세요. 예. 빨리 주님 품에 간 게 그게 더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그 모습이라고도 볼 수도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몰라요. 그냥 우리는 이러든 저러든 최선을 다하면 되는 거예요. 우리는 몰라요. 누구는 오래 살고 누구는 금방 죽고 몰라요. 그렇지만 살아있는 동안 숨쉬는 동안에 우리가 하나님을 경외하고 우리가 어떻게 돼요? 제사장으로 왕 같은 제사장 부름 받았으니까 먼저 그 나라 그 일을 구하면서 우리는 살다가 주님 앞에 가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속에서 하나님의 손길이 왜 나는 안 도와주고 저 사람 도와, 그건 이렇게 입장이고, 다 하나님의 입장에서 볼 때는 더 물어주는 그 참새도 두 마리에 그 한 냥 내는데 다섯 마리에 두 냥 내라는 거예요. 그러면 원래 두 냥 반을 내야 맞는 거 아니에요. 근데 두 냥에 다섯 마리 줘요. 그럼 뭐예요? 한 마리는 더 물어준 거예요. 근데 예수님이 그랬잖아요. 하늘의 그 참새도 하나님이 허락하지 않으면 떨어지는 법이 없다고. 머리털 하나도 세신받았다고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그걸 우리가 믿으면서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거예요. 하나님이 어떻게 우리를 하려는지 몰라요. 그런 와중에 하나님이 아히감 같은 사람들 통해서 살릴 수도 있는 거고, 아니면 또 어때요? 빨리 데려왔어요. 그러니까 뭐 하면 안 돼요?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 나의 선한 목자 맞아요? 하나님 내 기도 듣는 거 맞아요? 그러면서 낙심하면서 순종도 안 하고 하나님을 영화롭게도 안 하고 막 이렇게 하면 안 돼요. 우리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찬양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순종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뜻대로 살아가고, 아니 뭐 내 기도 안 들어준데 뭐 내가 뭐 하나님 보세요. 그렇게 하지 말고, 예. 성령님 내 마음을 기경시켜 주셔서 옥토밭이 되게 하시고, 옥토밭은 회개 눈물로 옥토밭 되는 거지 회개 눈물 없이 옥토밭 되는 건 없어요. 물이 있어야 옥토밭이 되죠. 회개함으로 옥토밭이 돼서 저와 여러분들이 이렇게 신앙생활하는 거죠. 우리가 고난주간이 눈앞에 두고 있습니다. 우리가 지금 종려주일 우리가 지금 눈앞에 두고 있어요. 똑같이 우리 주님이 성전에서 청결해요. 내 안은 얼마나 청결한가, 우리 교회는 얼마나 청결한가 생각하면서 우리 주님에게 눈물을 흘리게 하는 게 아니라 기쁘게 하는 저와 여러분 또 몸된 교회가 되길 우리가 참으로 주 앞에 힘쓰는 우리가 돼야 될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죄 많은 이 세상에서 사명으로 살아간다는 것은 목숨을 담보한다는 것을 우리들에게 또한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버지 하나님, 사람들이 그 말씀을 들을 귀가 있는 자들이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고 아버지 하나님, 그런 자들을 위하여 우리들이 사역을 감당하는데 주저하지 않도록 도와주옵소서. 무엇보다도 우리들의 마음이 하나님의 말씀을 달게 받는 마음밭들 될 수 있도록 주여 귀경시켜 주옵소서. 우리가 성경을 읽고 쓰고 암송하고 묵상하고 이런 순종하는 가운데 주여 우리들의 마음이 주의 성전으로 합한 마음밭 되기 원합니다. 주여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몸된 교회를 주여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주여 이 시대에 남은 그런 자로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주어진 말씀에 따라 기도하시고요.